자, 함수를 하나하나 먼저 알아보도록 하죠. getData 함수는 fetch 요청을 하고 결과를 출력을 합니다. 두 번째는 좀 무거운 작업을 처리한다고 가정해서 만들었는데요. 실제는 뭐 그렇진 않고 어, 어떤 파라미터를 받아서 데이터 통신을 할 수도 있고요. 또는 파라미터에 의해서 데이터 통신이 필요 없으면 바로 실행을 하기도 합니다. 자, 이 함수를 한번 먼저 호출을 해야 되겠네요. 그래서 아래 코드에서는 안녕하세요 라는 걸 출력을 하고 함수 호출하고 그 다음에 무거운 작업이 시작됐어요 라고 결과를 어, 이제 그 실행을 하는 것이겠죠. 먼저 한번 이 함수를 실행을 해보면 안녕하세요, 무거운 작업이 시작됐어요 라는 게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응답 코드가 비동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실행이 됩니다. 이번에는 이걸 false로 한번 바꿔볼게요. 그러면 동일한 결과가 나올지. 안녕하세요, 무거운 작업이 시작됐어요가 여기서 두 번째 나왔는데 그렇지 않죠. 지연 없이 실행이 됐다는 게 나왔습니다. 이거는 어, 우리가 원하는 대로 코드의 순서를 보장하지 못하는 코드가 됐어요. 사실 동기와 비동기가 섞여 있을 때는 이런 일들이 충분히 생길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코드를 비동기로 바꿔주는 방법도 있거든요. 그러면은 이 코드는 무거운 작업이기 때문에 우리가 가급적 지연 실행을 하는 방법을 한번 써보는 거예요. 그래서 set timeout이라는 걸 이용을 해서 우리가 이 코드를 한번 이렇게 지연 실행을 해서 어, 결과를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. 먼저 true로 할 경우에는 무거운 작업이 시작돼요. 응답 코드 이제 당연히 똑같이 나오고요. 그 다음에는 false로 이 함수를 호출을 하면 안녕하세요, 무거운 작업이 시작돼서 지연 없이 실행이 바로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. 즉 동기와 비동기와 상관없이 여기에 어, 코드는 동일한 결과를 보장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겠죠. 어, 이번엔 여기에 이런 또 다른 비동기 코드가 하나 있다고 어, 보겠습니다. 그러면 어떻게 실행되는지 한번 보면요. 어, 또 다른 비동기 코드가 실행이 되고 지연 없이 실행이 이제 되는 걸 알 수가 있죠. 왜냐하면 이 set timeout이 사실 먼저 불렸기 때문에 handle heavy task보다 그렇기 때문에 이 코드가 먼저 실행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죠. 자, 그런데 우리가 이 코드를 좀 우선순위를 높게 해주고 싶다. 이거는 좀 빨리 실행됐으면 좋겠어요 라고 해서 queue micro task라는 걸로 실행을 한번 해보면요. 지연 없이 실행이 먼저 실행되고 또 다른 비동기 코드가 실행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. 분명히 setTimeout이 먼저 불렸으나 이 heavy task, 이 무거운 작업에 이 작업은 우리가 좀 빨리 실행됐으면 좋겠어 라고 가정을 해서 이렇게 micro task라는 함수를 이용을 해서 실행을 하면 얘보다 먼저 실행되는 것을 알 수가 있죠. 이거는 또 다른 비동기와의 어떤 제어가 필요할 때 순서를 정할 때 좀 우선순위를 땡겨올 수가 있는 거예요. 물론 이 코드가 동기적인 코드보다 앞서지는 않죠. 그렇기 때문에 무거운 작업이 시작됐어요가 먼저 실행이 된 거죠. 정리해보면 일 번, 이 번. 그 다음에 비동기 callback이 있는데 얘네들끼리도 우선순위가 있다. 얘가 나중에 실행된 것처럼 보이나 실제로는 어, micro task queue로 등록된 작업이 먼저 실행되는 것을 알 수가 있죠. 자, 여기는 call stack이 있고요. 이벤트 루프에 의해서 이제 보통은 어, macro task queue에 있는 거를 가져와서 올라가죠. 뭐 setTimeout이라든가 event listener나 이렇게 이벤트 등록된 callback들이 존재하죠. 그런데 micro task queue라는 것도 존재합니다. 동작을 보면 어 우선해서 가져오는 queue는 바로 micro task queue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이 queue가 모두 다 비워져 있어야만 어, macro task queue가 실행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죠. 이 micro task queue는 promise callback들, 즉 Promise의 then에 등록된 함수라든가 얘네들도 어, 이제 micro task queue에 들어가서 굉장히 높은 우선순위로 먼저 실행이 됩니다. 실제로 Promise에서 점 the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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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이렇게 했을 때 그 callback 함수들이 먼저 우선해서 실행되는 이유도 어, 그것 때문이겠죠. 어, 동기, 비동기, 그리고 비동기끼리에도 이 macro랑 micro가 좀 나눠져 있습니다. 어떤 동시성 문제를 마주하셨을 때 좀 해법으로 잘 사용을 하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